예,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하늘에 별이 참 많죠. 실제 별들의 개수가 조사하면 조사할수록 엄청나게 많다는 것에 놀랄 건데요. 이 엄청난 별들이 과연 어떻게 생겼냐라고 하는 거죠. 과학에서는 우주 초기에 생긴 물질들이 뭉쳐져 가지고 별들이 되었다라는 식으로 설명을 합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이제 별들의 그 형성 과정하고 더 나아가서 별들마다 특징들이 다 다르죠. 크기가 다르고요. 그리고 별의 색깔들이 다르고요. 이런 것까지 어떻게 생겼냐에 대해서 오늘 이 시간 공부하려고 합니다. 자, 별의 일생에 대해서 알아보는 겁니다. 탄생, 또 그리고 일생. 우리가 시험 대비하기 위해서 꼭 알아야 될 핵심적인 내용은 이런 거예요. 이런 거를 잘 알아두시면 됩니다. 첫 번째, 별은 성간물질에서도 밀도가 높은 성운, 거기서도 저온 지역에서 형성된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성운에서도 온도가 낮은 그 지역에서 별이 형성된다 하는 그런 식. 두 번째, 원시별은 중력에 의해 물질들이 수축되면서 이때 방출되는 열 때문에 물질들이 연소화되면서 빛을 낸다. 이게 원시별이다 하는 거죠. 한 번 더 하면 원시별은 물질들이 뭉치면서 이때 열을 방출하고 이 열 때문에 물질들이 타면서 빛을 내는 거, 그게 원시별이다 라고 하는 거예요. 세 번째, 주계열성이라고 하는 별은 중심부에서 수소의 핵융합 반응이 일어나가지고 중력과 반대 방향으로 내부 압력을 만들어내고 그러면서 빛을 내는 별입니다. 그게 주계열성이에요. 그러니까 한 번 더 하면 주계열성은 별의 중심부에서 수소 핵융합 반응이 일어나가지고 내부 압력이 생겨가지고 그러면서 빛을 내는 그러한 별이다 하는 거예요. 예, 그게 바로 주계열성이에요. 자, 네 번째, 수소 핵융합 반응은 수소핵 4개하고 수소핵 4개가 헬륨 핵 1개를 만들면서 이때 질량 결손이 일어나고 이 질량 결손만큼 엄청난 에너지가 빛과 열로 나오는 그러한 반응이다 하는 거죠. 이게 바로 수소의 핵융합 반응이죠. 한 번 더 하면 수소의 핵융합 반응은 수소 핵 4개가 헬륨 핵 1개로 변하면서 이때 질량의 감소, 질량의 결손이 일어나고 요 질량 결손만큼 막대한 에너지가 빛과 열로 나오는 그러한 반응입니다. 그게 바로 수소의 핵융합 반응이죠. 다섯 번째, 적색 거성이라고 하는 별은 별의 바깥쪽 외곽에서는 수소 핵융합 반응이 일어나고 별의 중심부에서는 수축이 일어나거나 안 그러면 헬륨의 핵융합 반응 또는 다른 원자들의 핵융합 반응이 일어나는 그런 별이에요. 한번 더 하면요. 적색 거성은 별의 외곽에서는 수소의 핵융합 반응이 일어나고 중심부에서는 수축이나 안 그러면 헬륨 등의 핵융합 반응이 일어난다라고 하는 그런 별입니다. 예. 여섯 번째, 백색 왜성은 질량이 작은 별에서 중심부에서 더 이상 핵융합 반응이 일어나지 않고 수축만 일어나고 바깥층, 외곽은 팽창되면서 떨어져 나가가지고 행성상 성운을 만드는 그런 별이 바로 백색 왜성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바깥층은 팽창되면서 떨어져 행성상 성운을 가지게 된다. 이게 바로 백색 왜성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일곱 번째, 질량이 작은 별은 원시별에서 주계열성으로 다시 적색 거성으로 그 후에 백색 왜성이 되는 이러한 일생을 거쳐요. 그에 비해서 질량이 큰 별, 그러니까 태양에 비교해서 하는 말입니다. 태양보다 질량이 더 큰 별은 원시별, 주계열성, 적색 거성을 거쳐가지고 초신성 폭발이 일어나게 돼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예. 그래서 질량이 작은 별하고 질량이 큰 별은 일생이 달라진다라고 하는 식으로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알아두어야 하는 거고요. 아홉 번째, 여러 원소들이 별의 형성 시 별 중심부에서 핵융합 반응으로 생깁니다. 철 원소까지. 그런데 철보다 더 무거운 원소는 초신성 폭발 시에 생깁니다. 이러한 사실, 예, 이러한 사실을 잘 알아두어야 됩니다. 예. 자, 이제 하나하나 이제 알아볼게요. 먼저 별이 어떻게 생기냐 그러면요. 별은 우주 초기에 물질들이 뭉쳐져 가지고 생긴다라고 하는데요.
우주 초기의 물질 상태는 우리가 하늘을 보았을 때 성간 물질 상태하고 같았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 성간 물질이 뭐냐 그러면 별과 별 사이에 있는 물질을 말합니다. 한자 풀이하면 별성자 사이간자, 그거죠. 성간물질. 이 별과 별 사이에 있는 성간물질은 밀도가 아주 희박한 상태입니다. 아마 우주 초기의 물질 상태도 밀도가 아주 낮은 성간물질처럼 돼 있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하여튼 이런 성간물질 상태에 우주 물질에서부터 별이 생겼다라고 생각하는데, 여러분들 성간물질이 밀도가 아주 낮죠. 그랬는데 밀도가 낮지만서도 그래도 조금 밀도가 높은 데가 있어요. 이 지역은 우리가 망원경으로 봤을 때 밀도가 좀 높기 때문에 망원경으로 봤을 때 뿌옇게 보이는 그 지역입니다. 그 지역을 성운이라고 하죠. 성운. 이거 앞에서 다 설명한 건데 하여튼 성운이라고 해요. 바로 별은 요 성운에서부터 생겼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더 나아가서 성운에서도 온도가 낮은 지역, 그러니까 절대 온도로 말하면 약 10K 정도의 아주 낮은 저온 지역에서 별이 생겼을 거라고 봅니다. 온도가 높으면 물질들이 운동을 하기 때문에 물질들을 뭉치게 하기가 어려워요. 별이 생기려고 그러면 물질들이 뭉쳐야 하잖아요. 그래서 온도가 좀 올라가 버리면 별들이 운동을 하기 때문에, 물질들이 운동을 하기 때문에 물질들을 뭉치게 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이와 같은 별이 생기는 지역은 성운에서도 절대 온도 10K 정도의 저온 지역에서 생겼을 거라고 그렇게 추정을 합니다. 여러분들 절대 온도 10K면 섭씨 온도로 말하면 몇 도씨인가요? 예, 마이너스 263도씨죠. 여하튼 이 정도 온도가 낮은 지역에서 생겼을 거다. 그렇게 봅니다. 하여튼 이런 지역에서 어떤 충격이 일어나 가지고 밀도가 더 높은 부위가 생겼고, 어떤 충격은 아직까지 잘 모릅니다. 여하튼 어떤 충격 때문에 밀도가 더 높아진 그런 부위가 생겼고, 일단 그 밀도가 높아진 그 부위를 중심으로 해가지고 물질들이 막 모여들어 가지고 별이 생겼다라고 그렇게 봅니다. 여러분들, 밀도가 더 높은 지역이 생기면 그 지역을 중심으로 물질들이 연속적으로 계속 모이게 되어 있어요. 그게 왜 그러냐 그러면요. 자, 중력에 대해서 조금 더 알아보면서 그걸 설명해 볼게요. 여러분들, 중력이 뭐죠? 중력은 두 물체 사이에서 잡아당기는 힘이라고 알고 있죠. 이때 중력의 크기는 두 물체 사이의 거리가 가까울수록 중력이 더 강해요. 그리고 두 물체의 질량이 클수록 또 그 중력, 잡아당기는 힘이 강합니다. 그거는 알겠죠? 그거는. 하여튼 중력은 이런 성질이 있죠. 물체의 질량에 비례하고 거리의 제곱에 반비례한다. 하여튼 이 말이 거리가 가까울수록 더 중력이 강하다 하는 그런 뜻이죠. 거리가 가까울수록 중력은 더 강하다. 자, 이제 설명해 볼게요. 자, 여러분들, 이게 지금 물질들인데 어디가 밀도가 더 높은 그러한 부위죠? 예, 여기네요. 여기는 밀도가 더 높기 때문에 입자들이 더 가까워 가지고 중력이 더 강해 가지고 잡아당기는 힘이 커져 가지고 덩어리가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면 여기가 덩어리가 돼버리면 이 덩어리 때문에 또 중력이 더 커져 가지고 옆에 있는 입자들이 또 몰려든다라고 하는 거죠. 이해될까요? 그러면 다시 이거 자체가 또 좀 엉성하지만서도 이 엉성한 덩어리가 생기는 바람에 또 이것이 또 멀리 있는 입자를 또 잡아 당길 수가 있잖아요. 그러면 이제 멀리 있는 입자들도 또 이쪽으로 몰려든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면 다시 이 덩어리 때문에 더 멀리 있는 입자가 또 잡아 당겨지는 거예요. 이래서 밀도가 더 높은 지역이 생겨버리면 거기를 중심으로 해가지고 물질들이 계속해서 연달아 몰려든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가지고 별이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쨌든 성운의 온도가 낮은 지역에서 어떤 충격으로 밀도가 더 높아진 그러한 부위가 생기고, 일단 그 부위가 생겨버리면 계속해서 물질들이 모여들어 가지고 별을 만들게 된다 하는 그런 식이죠. 이해되겠습니까?